예로부터 터를 옮기는 이사는 단순한 주거지 변경이 아니라 삶의 흐름과 기운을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으로 여겨졌습니다. 많은 재물을 가진 부자가 이사를 하면서 쫄딱 망해버리거나 건강한 사람이 터를 옮긴 후 시름시름 앓다가 병에 걸렸다는 이야기. 반대로 빚더미에 앉았던 사람이 터를 옮기고 승승장구하거나 로또에 당첨되었다는 이야기, 좋은 터에서 건강을 회복했다는 이야기 등 이사와 관련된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기운의 이동과 교체의 기운을 가진 이사는 나와 가족 구성원의 운을 판가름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하고 신중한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할 때 어떤 것을 가져가고 어떤 두고 가느냐가 대운을 끌어당기고 액운을 날리는 중요한 행동 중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사할 때 대운을 끌어당기는 방법 및 액운을 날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가면 안 되는 물건 첫 번째 청소기입니다. 특히 청소기 속 먼지입니다. 풍수학에서 먼지는 액운이 뭉쳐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하고 청소기를 작동시키는 과정에서 이전 집안에 있던 액운이 다시 이사한 집안에 퍼뜨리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특히 갑작스럽게 몸이 좋지 않거나 병이 생겨서 또는 사업 실패나 재산 변동으로 인해 이사를 해야 하는 분들이라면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터를 옮겨 새 출발하는데 이전 집에서 사용하던 청소기 속 먼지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사를 하실 때 이전 집에서 사용하던 청소기나 빗자루는 가능하시면 버리시거나 새 제품을 구입하시어 새롭게 이사한 집의 액운 대신 신선하고 새로운 기운을 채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청소기나 빗자루, 먼지털이개와 같이 먼지를 청소하는 청소용품을 새로 구입하기 힘드실 경우 물과 세제를 사용하여 깨끗하게 세척하고 말리시어 이전 집에 있던 먼지를 모두 털어내신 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두 번째 냉동실 속 오래된 음식입니다. 이사를 앞두고 대부분 안 입는 옷, 오래되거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 위주로 정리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냉동실 속 음식은 미처 정리하지 못한 채 그대로 이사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것입니다. 앞서 이사는 풍수학에서 단순히 삶의 터전을 옮기는 것이 아닌 삶의 흐름과 기운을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으로 여겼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하고 물건을 옮길 때 음이 아닌 양의 기운을 가진 물건들로 채우셔야 합니다. 특히 냉동실의 경우 오래되거나 간혹 유통기한 지난 음식들이 있는데 풍수학에서는 이것을 죽은 기운을 가진 물건으로 여겼습니다. 따라서 이사를 할 때 이것을 가지고 새로운 터로 오신다면 죽은 기운의 군을 새로운 터전에 가지고 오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간혹 이사를 하는 과정에서 냉동고 그리고 냉장고 속 음식이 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한 음식 역시 죽은 기운을 가진 것으로 여겼기에 가능하면 이사할 때는 냉장고 속 음식을 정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깝다고 생각 마시고 정리하시어 새로운 터전이 가진 신선하고 좋은 기운이 액운으로 바뀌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세 번째, 녹슨 물건입니다. 칼이나 가위, 집게 등 녹이 슬어있기는 하지만 사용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서 잘 사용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풍수학에서 녹슨 물건은 액운과 독을 가진 물건으로 여겼습니다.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중 하나로 옛날에는 대문이 대부분 철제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대문에 녹이 슨 채로 그냥 두는 집을 보고 액운과 독을 집안으로 끌어당겨 곧 망한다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녹이 슨 물건을 액운이 깃든 것으로 여겼습니다. 액운이 깃든 녹슨 물건을 새로운 터전으로 가져가면 죽은 기운, 액운을 새로운 집으로 끌어당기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그러니 새로운 터전에서 승승장구하기 위해 녹슨 물건을 반드시 두고 오셔야 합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네 번째, 짝이 맞지 않는 물건입니다. 풍수학에서 짝이 맞지 않는 물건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음과 액운 그리고 죽은 기운을 가진 물건으로 여겼습니다. 받침이 없는 커피잔, 짝이 없는 젓가락 등 평소 쓰는데 문제가 없었을지라도 이사는 새로운 곳에 터를 잡는 것이니 액운과 죽은 기운을 가진 물건을 새로운 공간에 들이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다섯 번째, 오래되고 사용하지 않은 물건입니다. 무조건 오래된 물건보다 오래되었는데 사용하지 않은 물건, 고장난 채로 오랫동안 방치된 물건을 말합니다.
풍수학에서 오래되고 고장이 나거나 사용하지 않은 물건은 물건이 가진 기운을 발휘하지 못하는 살아있는 기운이 아닌 액운과 죽은 기운을 가진 물건으로 여겼습니다. 고쳐서 쓸 수 있는 물건의 경우 이사가기 전 수리를 하시고 배터리가 다 된 물건도 이사 전 배터리를 교체하시어 살아있는 기운을 가진 채로 이사한 곳으로 가져가셔야 합니다. 반드시 이사 전에 수리하거나 배터리를 교체하시어 죽은 기운을 새로운 집에 들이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여섯 번째, 이전 주인의 물건입니다. 간혹 이전 주인이 사용하던 부피가 큰 침대나 소파를 그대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대나 소파가 비싼 물건 중 하나이기는 하나 이런 물건은 이전 주인의 기운이 담겨 있고 묵은 기운을 가진 물건입니다. 특히 소파나 침대가 이동하지 않은 채 그 집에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이사를 통해 묵은 기운은 날리고 새로운 기운이 순환되는 것을 이 물건들이 방해하게 됩니다. 특히 재물운이 순환되는 것을 막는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기운, 신선한 기운, 금전운을 끌어당길 수 없으니 가능하면 이전 주인이 사용한 물건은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이사하는 곳에 붙박이 장이 있을 경우 물건을 넣기 전 가능한 일주일 동안 장문을 열어 이전 주인의 기운이 모두 빠져나간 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붙박이 장 속에 하얀 색깔 항아리에 팥과 소금을 담아두시면 묵은 기운, 액운을 날려버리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위해 이사할 때 대운을 끌어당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운을 끌어당기는 방법 첫 번째, 문 이용하기입니다. 문은 운이 드나드는 통로입니다. 만약 집의 평수를 늘려 이사하거나 좋은 일로 이사하는 경우 이전 집에서 가진 좋은 기운을 가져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이사할 때 문, 창문 열어두고 오셔야 합니다. 반대로 이사가 좋은 일이 아닐 경우 방문을 비롯해 창문, 베란다문 등 모든 문을 닫아 이전 집안의 기운이 새어나오지 않고 이사하는 곳으로 기운이 따라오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운을 끌어당기는 방법 두 번째, 밥솥 이용하기입니다. 풍수학에서 쌀은 재물은 상징합니다. 그리고 가마솥은 예로부터 모든 기운이 시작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요즘에는 가마솥을 대신하여 밥솥을 이용하고 있으므로 밥솥에 재물을 상징하는 쌀을 가득 담고 가족 구성원이 이것을 들고 새 집에 처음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재물을 상징하는 쌀이 담긴 밥솥을 새로운 집의 주인이 들고 집안으로 들어가면 집안의 재물운을 끌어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사와 관련한 풍수 방법은 풍수학을 바탕으로 전해 내려왔고 많은 분들이 실천하고 효과를 본 방법입니다. 이사는 새로운 집터로 이동하면서 그 에너지와 새로운 궁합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부디 알려드린 방법 실천하시어 액운은 날리고 대운 끌어당겨 로또 당첨되시거나 돈복 터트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변 분들과 영상을 공유하시고 복을 베풀고 베푼 복을 몇 배로 돌려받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내용이라 다시 들려드리니 반복 시청을 통해 방법을 익히고 대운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 예로부터 터를 옮기는 이사는 단순한 주거지 변경이 아니라 삶의 흐름과 기운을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으로 여겨졌습니다. 많은 재물을 가진 부자가 이사를 하면서 쫄딱 망해버리거나 건강한 사람이 터를 옮긴 후 시름시름 앓다가 병에 걸렸다는 이야기. 반대로 빚더미에 앉았던 사람이 터를 옮기고 승승장구하거나 로또에 당첨되었다는 이야기, 좋은 터에서 건강을 회복했다는 이야기 등 이사와 관련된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기운의 이동과 교체의 기운을 가진 이사는 나와 가족 구성원의 운을 판가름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하고 신중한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할 때 어떤 것을 가져가고 어떤 두고 가느냐가 대운을 끌어당기고 액운을 날리는 중요한 행동 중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사할 때 대운을 끌어당기는 방법 및 액운을 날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가면 안 되는 물건 첫 번째 청소기입니다. 특히 청소기 속 먼지입니다. 풍수학에서 먼지는 액운이 뭉쳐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하고 청소기를 작동시키는 과정에서 이전 집안에 있던 액운이 다시 이사한 집안에 퍼뜨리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특히 갑작스럽게 몸이 좋지 않거나 병이 생겨서 또는 사업 실패나 재산 변동으로 인해 이사를 해야 하는 분들이라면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터를 옮겨 새 출발하는데 이전 집에서 사용하던 청소기 속 먼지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사를 하실 때 이전 집에서 사용하던 청소기나 빗자루는 가능하시면 버리시거나 새 제품을 구입하시어 새롭게 이사한 집의 액운 대신 신선하고 새로운 기운을 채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청소기나 빗자루, 먼지털이개와 같이 먼지를 청소하는 청소용품을 새로 구입하기 힘드실 경우 물과 세제를 사용하여 깨끗하게 세척하고 말리시어 이전 집에 있던 먼지를 모두 털어내신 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두 번째, 냉동실 속 오래된 음식입니다. 이사를 앞두고 대부분 안 입는 옷, 오래되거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 위주로 정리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냉동실 속 음식은 미처 정리하지 못한 채 그대로 이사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것입니다. 앞서 이사는 풍수학에서 단순히 삶의 터전을 옮기는 것이 아닌 삶의 흐름과 기운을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으로 여겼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를 하고 물건을 옮길 때 음이 아닌 양의 기운을 가진 물건들로 채우셔야 합니다. 특히 냉동실의 경우 오래되거나 간혹 유통기한 지난 음식들이 있는데 풍수학에서는 이것을 죽은 기운을 가진 물건으로 여겼습니다. 따라서 이사를 할 때 이것을 가지고 새로운 터로 오신다면 죽은 기운의 군을 새로운 터전에 가지고 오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간혹 이사를 하는 과정에서 냉동고 그리고 냉장고 속 음식이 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한 음식 역시 죽은 기운을 가진 것으로 여겼기에 가능하면 이사할 때는 냉장고 속 음식을 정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깝다고 생각 마시고 정리하시어 새로운 터전이 가진 신선하고 좋은 기운이 액운으로 바뀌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세 번째, 녹슨 물건입니다. 칼이나 가위, 집게 등 녹이 슬어있기는 하지만 사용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서 잘 사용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풍수학에서 녹슨 물건은 액운과 독을 가진 물건으로 여겼습니다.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중 하나로 옛날에는 대문이 대부분 철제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대문에 녹이 슨 채로 그냥 두는 집을 보고 액운과 독을 집안으로 끌어당겨 곧 망한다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녹이 슨 물건을 액운이 깃든 것으로 여겼습니다.
액운이 깃든 녹슨 물건을 새로운 터전으로 가져가면 죽은 기운, 액운을 새로운 집으로 끌어당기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그러니 새로운 터전에서 승승장구하기 위해 녹슨 물건을 반드시 두고 오셔야 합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네 번째, 짝이 맞지 않는 물건입니다. 풍수학에서 짝이 맞지 않는 물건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음과 액운 그리고 죽은 기운을 가진 물건으로 여겼습니다. 받침이 없는 커피잔, 짝이 없는 젓가락 등 평소 쓰는데 문제가 없었을지라도 이사는 새로운 곳에 터를 잡는 것이니 액운과 죽은 기운을 가진 물건을 새로운 공간에 들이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다섯 번째, 오래되고 사용하지 않은 물건입니다. 무조건 오래된 물건보다 오래되었는데 사용하지 않은 물건, 고장난 채로 오랫동안 방치된 물건을 말합니다. 풍수학에서 오래되고 고장이 나거나 사용하지 않은 물건은 물건이 가진 기운을 발휘하지 못하는 살아있는 기운이 아닌 액운과 죽은 기운을 가진 물건으로 여겼습니다. 고쳐서 쓸 수 있는 물건의 경우 이사가기 전 수리를 하시고 배터리가 다 된 물건도 이사 전 배터리를 교체하시어 살아있는 기운을 가진 채로 이사한 곳으로 가져가셔야 합니다. 반드시 이사 전에 수리하거나 배터리를 교체하시어 죽은 기운을 새로운 집에 들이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이사할 때 액운을 끌어당겨 절대로 가져오면 안 되는 물건 여섯 번째, 이전 주인의 물건입니다. 간혹 이전 주인이 사용하던 부피가 큰 침대나 소파를 그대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대나 소파가 비싼 물건 중 하나이기는 하나 이런 물건은 이전 주인의 기운이 담겨 있고 묵은 기운을 가진 물건입니다. 특히 소파나 침대가 이동하지 않은 채 그 집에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이사를 통해 묵은 기운은 날리고 새로운 기운이 순환되는 것을 이 물건들이 방해하게 됩니다. 특히 재물운이 순환되는 것을 막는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기운, 신선한 기운, 금전운을 끌어당길 수 없으니 가능하면 이전 주인이 사용한 물건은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이사하는 곳에 붙박이 장이 있을 경우 물건을 넣기 전 가능한 일주일 동안 장문을 열어 이전 주인의 기운이 모두 빠져나간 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붙박이 장 속에 하얀색 달 항아리에 팥과 소금을 담아두시면 묵은 기운, 액운을 날려버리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위해 이사할 때 대운을 끌어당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운을 끌어당기는 방법 첫 번째, 문 이용하기입니다. 문은 운이 드나드는 통로입니다. 만약 집의 평수를 늘려 이사하거나 좋은 일로 이사하는 경우 이전 집에서 가진 좋은 기운을 가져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이사할 때 문, 창문 열어두고 오셔야 합니다. 반대로 이사가 좋은 일이 아닐 경우 방문을 비롯해 창문, 베란다문 등 모든 문을 닫아 이전 집안의 기운이 새어나오지 않고 이사하는 곳으로 기운이 따라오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운을 끌어당기는 방법 두 번째, 밥솥 이용하기입니다. 풍수학에서 쌀은 재물은 상징합니다. 그리고 가마솥은 예로부터 모든 기운이 시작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요즘에는 가마솥을 대신하여 밥솥을 이용하고 있으므로 밥솥에 재물을 상징하는 쌀을 가득 담고 가족 구성원이 이것을 들고 새 집에 처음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재물을 상징하는 쌀이 담긴 밥솥을 새로운 집의 주인이 들고 집안으로 들어가면 집안의 재물운을 끌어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사와 관련한 풍수 방법은 풍수학을 바탕으로 전해 내려왔고 많은 분들이 실천하고 효과를 본 방법입니다. 이사는 새로운 집터로 이동하면서 그 에너지와 새로운 궁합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부디 알려드린 방법 실천하시어 액운은 날리고 대운 끌어당겨 로또 당첨되시거나 돈복 터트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변 분들과 영상을 공유하시고 복을 베풀고 베푼 복을 몇 배로 돌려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대박 기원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